예, 광천으로 갈게요. 도구 교환, 예, 콩. 뭐 이렇게 할게요, 대충. 어. 일단 달려볼까요? 간홍이 한 칸 더 갈 수 있네요. 어, 저걸 좀 계산 좀 해야겠네요. 음. 지금 관우하고 장비는 레벨이 높으니까 음, 초열수로 죽어줬으면 좋겠는데. 오케이, 좋아요. 이렇게 하면은 턴을 깔끔하게 쓸 수 있죠. 레벨 일이라서 어, 쟤들 잡는다고 뭐. 얘 숲에서 싸우지 말고 한 대 맞더라도 좀 뒤에서. 어. 아, 너무 멀리 갔네. 이 적병이 굉장히 좀 짜증나요. 예. 아마 얘 두 명이 때려도 안 잡힐 거예요. 음, 적병은 이제 유비 때리러 오겠죠? 아니네. <laughs> 음, 예, 관우한테 몰아주지. 어, 관우한테 몰아줄게요. 경험치를. 여기서 레벨 육 만들자. 이미 레벨 육 됐죠? 이따가 일기토까지 있으니까. 레벨 이니까 저기 유비가 어, 지금 산에 있는 건가 쟤? 아, 지형 삼십 퍼센트 찍힌 거 보니까 아, 귀찮게 됐네. 관우는 쟤 때, 때릴 수도 없으니까 지금 앞으로 가서 쟤 좀 끌어드릴게요.
아마 못 죽일걸? 근데 레벨 이가 됐네. 그냥, 그냥 장비가 잡을게요. 아, 레벨 삼이 된 거죠? 유비가. 산에 있으니까 안 죽을 거야. 그치? 죽을 뻔했네. 좋습니다. 갈게요. 최소통 공략이 아니니까 차분하게 플레이를 하겠습니다. 금 오백. 또 레벨 삼이네. 쟤는 또 두 대 맞겠구만. 저 산적은 어, 유비가 자꾸 잡는 걸로 하고요. 음, 잡히지 않아. 이 초반에 적병이 좀 굉장히 피가 많죠. 좋습니다. 아씨, 골치 아프게. 저 내려오게 할게요. 저 숲에 있어. 예. 간홍, 어, 간홍 렙업 시키자. 오, 초열계. 장비는 못 참아를 시전했네. 최소통 공략이 아니니까, 어, 얘 잡아내고.
오, 진짜 아프다. 또 다음 턴에 그 저기 초열계 터지면은 난리 나니까 관우로 그냥 마무리 할게요. 레벨 육 됐네. 네, 이렇게 끝났습니다.